네. 아, 잠깐만 침묵의 시간을 가질까요? 셔터 소리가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셔터를 누르시면서 침묵을 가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도 사진과 영상 찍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조명 감독님, 불 좀 켜주실 수 있어요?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 마음껏 찍으시라고요. 네. 아, 그럼 우리 이후부터 가운데로 와서 한번 찍을까요? <laughs> 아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들 것 같고 우리 셋이 먼저 찍죠.
아, 그럴까요?
네.
자, 어떻게요?
네, 그냥
너무 안심해 보이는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심해 보여요?
좀 낫지 않아요? 그렇죠? 오케이.
네. 오른쪽. 포즈를 뭐 정할까요? 우리 너무 이렇게 뭐 없어요?
뭐 있어요?
어디 봐요? 이요?
약간 전과 느낌이 살짝 나는.
네. 여기, 여기.
네. 자, 이제 각자 한번 포즈 정해보시죠. 네.
어, 우리 데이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뭐 드릴까요?
또, 또 다른 거?
이거 비밀인데.
왜?
너무
제가
잘했죠.
네.
이렇게 시간을 많이 <laughs> 써도 돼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못 가는 건 여러분들입니다. 자, 이제 우리 형님 형님 케이크 좋으세요?
네. 어, 네, 뭐 이것저것 해보죠.
네네. <laughs>
이렇게? 아, 그렇구나.
오늘 혹시 마술쇼에 오신 거네요. <laughs> 어?
어?
저는 안 해도 됩니다, 사실.
아!
네, 하시죠.
왜 그러시죠?
네. 아, 저는 어차피
지금 셔터, 예. 아이고, 불이야.
약간 그 축구 우승하고 트로피 드는 것처럼. 네. 많이, 이제 많이 찍으셨죠, 여러분? 네. 우리 조사관님 저것도 하나 하시죠. 사과, 사과.
죄송, 아, 사과요?
네. 관객 여러분들께 사과하세요.
세상에. <laughs> 자, 사과를 어떻게 좀 깔, 깍, 깍. 에라 모르겠다. 같이 좀 찍죠. 네네, 금방 와요.
아, 좀, 아니, 좀 가까이 가세요, 가까이.
예.
가까이 가서 찍어야죠. <laughs> 저 아니죠, 여러분. 아시겠죠? 저 아니에요.
돼지 소리 내지 마요.
어? 같이 찍어요, 일로 와요.
아, 같이 앉으세요. 네.
사진 찍기 싫으신가 봐요?
아, 좋아요.
아, 중간으로.
네, 중간으로.
아.
사과 무슨 의미예요?
사과? 글쎄요.
미안해.
사과.
미안해.
나도.
자, 좀 촌스럽지만 하트라도 한번 할까요?
어떻게?
이렇게.
되게 사이에 낀 것 같고 기분이 이상한데요.
<laughs> 네. 자, 다 됐네요. 그러면 이제 뭐 혹시 하고 싶었던 거 있어요?
본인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 저, 저, 저 보고 싶었던 거 하나 있었어요. 저 그 동, 동진이 형 연습실 때
불안해. 어, 어 그만. 너무
아!
뭐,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어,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아, 백턴이요?
아, 백 턴 말고 저는 사실 뭔지 뭐냐면 뭔지 알죠?
아, 그, 아, no. 네, 알겠는데 거기까지만 하세요.
피아노 위에 다리 올리고 하는 거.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백, 백 턴 보여주세요. 백, 백 턴, 백 번 턴.
백턴. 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사람의 눈으로 보기. <laughs>
좀 앞에서 해주세요. 네.
보셨나요? 고속 촬영을 하신 분들은 아마 백턴 보는 게 예예 찍히지 않았을까 싶네요.
예. 어, 아, 고속 촬영은 백 번을 다 찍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하네요. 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또 안무 선생님으로 우리 이후 선생님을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
오늘은 안무를 안 할 겁니다. 근데 왜 하냐면 동영상을 찍어서 널리 널리 배포해서 이 공연을 보러 오시는 분들에게 커튼콜 때 네, 좀 미리 연습해 오십사.
아,
네. 우리 이후 선생님 박수를 못 치시네요. 발로 맞이해 주시죠, 발로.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가운데서 한번 좀 알려주시죠.
이거 그럼 남는 거네요. <laughs>
평생 남습니다, 평생. 그러니까 잘 가르치란 말이야.
소장각.
가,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예.
아킬레스 커튼콜 안무 원.
네, 제가 빠져줄게요.
Beep number one beep beep. 어, 두 손을 들고요. 한 손은 입 앞에, 한 손은 그 앞에. 그리고 두 번 아래로 하나, 둘, 위로 하나, 둘 하십니다. 이게 가사가 삐삐, 삐삐 이렇게 해요. 이거랑 동시에 발을 굴러주시면 되는데 시작! 삐삐, 삐삐, 삐삐 아니요?
세상에. 아, 맞아요.
삐삐.
예.
좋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자, 끊지 말고 쭉 가세요. 그래야지 이제 동영상이 올라오니까요.
스텝, 스텝, 스텝 투. 그 다음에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의 프리스타일 구간인데요. 어, 그날 그날의 기분에 따라 제일 낮은 곳에서 제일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뭘로?
어.
발로 하셔도 돼.
안 돼요.
발로 하시면 안 되고요. 손으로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거든.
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거든.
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거든. 아래에서 위로 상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텝 쓰리,
Fucking truth.
Fucking truth. 음, 오른손, 왼손, 아래, 아래, 음, 음. 이렇게 해요. 가사를 붙이면 Fucking truth, fucking truth.
Fucking truth, fucking truth.
나나나나나나나나 fucking truth, fucking 나나나나나나
Fucking truth, fucking truth.
이렇게 쭉 가시면 됩니다.
아, 좋습니다.
끝! 감사합니다.
아주, 아, 못 들어요. 아주 깔끔한 진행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저희 보정도 이쁘게 해주시고요. 눈물, 눈물 콧물 다 흘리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응? 응. 아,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허수 선생님의 구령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준비되셨죠?
아니요.
Yes, lady! Dry eye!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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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싶은 선물 말해봐. 지금까지 뭐든지 말해. 다 갖게 될 거야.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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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오늘 밤 흐르는 영혼을 위해, 어젯밤 지나간 천사를 위해, 오늘 밤 연애를 위해, 새벽에 쏟아진 축복을 위해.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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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자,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ucking truth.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사랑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사랑해 지금 사랑해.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키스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키스해 지금 키스해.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노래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노래해 지금 노래해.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소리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소리쳐 지금 소리쳐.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Fucking to the fucking truth. Fucking to the fucking truth.